대구시가 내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무상급식을 실시합니다. 제5회 글로벌 이노베이터 페스타가 지난 1일과 2일 대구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구시가 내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2만 2천여 명을 시작으로 단계별 무상급식을 실시합니다. 이에 따른 비용은 168억 원이 추가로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 대구시 40%, 대구시 교육청 50%, 구군 10% 비율로 분담하되 2020년에 한해 구군의 부담분 10%를 시와 교육청이 부담합니다. 그동안 대구시는 2017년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무상급식을 시작으로 2018년 초등학교 전체 무상급식에 이어 올해 중학교 전체 무상급식을 시행했습니다. 내년 고등학교 3학년을 시작으로 단계적 무상급식을 실시하기로 합의함에 따라 2022년부터는 초중고 전 학생이 무상급식을 제공받게 됐고 내년도 무상급식 예산은 1,343억 원입니다. 권영진 시장은 고등학교 무상급식에 대한 취지에 공감하고도 시 재정 상황이 어려워 결정에 이르기까지 많은 고심이 있었지만 앞으로 자라나는 학생들을 위한 건강한 급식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시의회와 그다음에 교육청에서는 예산이 좀 어렵더라도 내년부터 바로 시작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었고, 그다음에 우리 대구시와 구.
제5회 글로벌 이노베이터 페스타가 지난 1일과 2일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대구의 대표 창업 행사로 전 세계 청년 혁신가와 스타트업들의 아이디어 발굴과 성장을 지원하고 응원하는 국내 최대 스타트업 경연 페스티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혁신의 정원이라는 슬로건으로 스타트업 오디션, 메이커톤, 아이디어톤, 루키캠프 등 4개 분야 경진대회를 진행해 글로벌 창의 인재들의 아이디어 실현 과정을 지원합니다. 또 우승팀에게는 장관상과 대구시장상 등이 주어지고 한국가스공사와 함께 진행하는 글로벌 후속 지원을 통해 세계적인 전시박람회, 혁신 경진대회에 참가 기회도 제공됩니다. 특히 올해는 시민들의 참여와 창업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메이커 체험존을 운영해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혁신기업관에서는 40여 개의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이와 함께 주한 대사관 초청 스타트업 글로벌 진출 전략 수립 포럼을 통해 각 국가별 창업 성공 사례를 공유하고 창업기업의 글로벌 진출에 대한 정보도 함께 나눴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제8회 대구 응급의료 전진의 날 행사가 보건, 소방, 의료기관 종사자 등 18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심폐소생술 우수 사례자와 심폐소생술 시행으로 건강을 되찾은 수혜자, 소생을 도운 8명의 119 구급대원들이 함께 자리해 생명소생의 고마움을 나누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특히 대구 응급의료협력추진단의 심폐소생술 강사들이 성금을 모아 자동 심장충격기 2대를 지역 복지관 2곳에 기증하기로 하고 전달식도 가졌습니다. 서문 야시장과 함께 대구의 또 하나의 명소가 될 칠성시장 야시장이 11월 1일 개장했습니다. 칠성 야시장에서는 60개의 이동식 전동 매대에 전통 음식과 퓨전 음식, 향토 수제 맥주 및 칵테일 등 다양한 음식료품을 판매합니다. 주말에는 플리마켓이 운영되고 신천의 밤을 아름답게 수놓을 별빛 소원등 띄우기, 거리 노래방, 문화공연, 포토존 등이 마련됩니다.
다문화 축제에 권영진 시장님께서 여러분들 대신하기 때문에 햇빛이 내리쬐지만은.
사람을 잇다, 문화를 잇다라는 슬로건으로 2019 컬러풀 다문화 축제가 11월 2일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시와 유관기관, 시민 등 1000여 명이 참여한 이번 축제는 다문화 가족의 안정적인 정착과 사회 통합에 기여한 유공자 표창과 인식 개선 퍼포먼스, 다문화 가족 장기자랑 대회 등이 마련됐습니다. 체험 부스에서는 교육청에서 준비한 세계 문화와 전통의상 체험, 경찰청 음주운전 예방 및 안전 예방, 대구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의 체류 자격 상담, 대구시의 작은 결혼식 홍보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제20회 이인성미술상 수상자인 조덕현 서양화가 시상식이 4일 대구미술관에서 열렸습니다. 조덕현 작가는 서울대학교에서 서양화를 전공했고 국립현대미술관, 일민미술관 등에서 개인전을 가졌으며 박수근 미술관, 프랑스 국립 주드본무 미술관, 모리미술관 등 국내외 주요 미술관과 갤러리 단체전에 참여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제19회 이인성미술상 수상자 초대전과 이인성 특별전 개막식이 함께 열렸고 수상자에게는 이인성미술상 상금 및 트로피, 이듬해 대구미술관 개인전 개최와 다양한 홍보를 지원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대구 여성가족재단에서 추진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나볼 텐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신통남 프로젝트 현장입니다. 신통남 프로젝트, 이름만 들어도 귀가 솔깃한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여기 공간도 좀 궁금해요. 어떤 공간들이 있나요?
네, 저희 재단은 크게 두 공간이 있고요. 하나는 이제 직원들이 연구와 각종 교육 사업을 진행하는 그 연구동이 있고요. 그 저희 직원들이 있는 연구동 같은 경우에는 두 실, 두 팀, 그리고 기타 센터들 있고요. 건너가시면 저희 시민들 대상으로 하는 그런 시설들이 있는데 그거 소개를 해드려도 될까요? 네, 지금 계신 여기가 이제 시민들 대상으로 하는 공개 공간인 행복동이고요. 서 계신 여기가 성평등 작은 도서관이고요. 조금 더 여성과 가족에 특화된 책들을 구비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 행복동 같은 경우에는 대구 시민이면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시고 사용하시고 싶은 생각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거나 찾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여기는 이처럼 대구 여성가족재단에는 많은 부서들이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신통남 프로젝트라는 프로그램 현장에 나와서 참가자들을 만나봤습니다. 신통남 프로젝트 참여해보신 소감은 어떤가요?
직장생활 많이 하다 보니까 직장에 관심을 많이 기울이게 되는데 이번 계기로 해가지고 가정에 좀 충실하게 되고 좋은 아빠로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이제 맞벌이 부부다 보니까 이제 아이하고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친해지고 싶은데 또 그 방법을 잘 모르다 보니까 여기 와서 이렇게 아들과 또 아내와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배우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평소에 일을 마치고 집에 가면 피곤해서 그냥 쉬는 경우가 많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가족이 제일 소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을 통해서 아내한테 조금 더 잘하고 아이한테 조금 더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보수적이라고 인식되고 있는 지역 남성들을 대상으로 일가정 양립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워킹대디 가족사랑 교육으로 진행되고 있는 신통남 프로젝트. 2016년부터 연 1회 30명이 5회기 활동으로 시작했는데요. 2017년부터는 연 2회로 확대해 총 150여 명의 신통남을 배출한 대구시의 대표적인 남성 시민교육 브랜드 사업이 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대구 여성가족재단이 진행하는 사업들이 참 많은데요. 근대기 대구 여성들의 삶을 그대로 엿볼 수 있는 대구 여성탐방로 눈썹길과 반짓길을 만들어 시민들이 직접 길을 걸으면서 근대기 여성들의 삶에 대한 인식을 쌓아보는 반짓길 투어, 2030 청년 여성을 위한 포럼 운영을 통해 초청 인사 특강을 펼치고 양성평등에 대한 의식을 가지게 하는 청바지 포럼, 대구에 숨어있는 여성 인재를 발굴하여 새로운 지역사회 공헌활동 모델을 개발하고 재능기부자와 수요처를 연계하는 시스템의 프로보노 스테이션과 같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더 자상한 아빠가 되고 싶다는 대구의 많은 남성분들 잘 만나봤는데요. 앞으로도 대구 여성가족재단이 추진하는 이 사업들이 좀 더 나은 대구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 기업 명품관 내 쉬메릭 매장이 새 단장을 기념하며 사은 행사를 엽니다. 새롭게 단장한 쉬메릭 매장은 다양한 인증 제품군을 카테고리별로 구성하고 다양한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 기존 면적에서 일부 확장해 꾸몄습니다. 11월 5일부터 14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사은 행사에서는 5만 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 마스크팩과 57 수저 세트 등 다양한 사은품을 지급하고 선착순 100명에게 고급 타월을 제공합니다. 대구 수목원 국화축제가 오는 10일까지 진행되는데요. 막바지 가을을 느낄 수 있는 행사에 여러분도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